헌법재판관으로 윤석열이 직접 임명한 유일한 사람이거든요. 현재 재판관 중에.
네.
왜 저 양반을 저기다 꽂지? 자신과 관련된 사건이 헌재로 갈 일이 있나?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이야. 그래서 정형식 재판관이 탄핵을 기각시킬 거라고 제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. 혼자 결정할 수 없죠. 본인이 이제 주심이니까 주심이 판결문을 작성하거든요. 이때까지 하고는 다를 거라고 봐요. 자기 혼자 재판의 결과를 좌지우지 할 수 없으니까. 근데 이분이 수명 재판관 2인 중에 1인이기도 하거든요. 변론 준비기일을 관장하는 건데 윤석열 쪽에서는 수많은 증인 신청을 하겠죠. 그거 정리하느라고 시간을 최대한 끌 수도 있다. 윤석열이 탄핵 소추 1차 표결하는 날 있죠. 그 하루 전날 인사권을 행사했어요. 1차에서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가버렸잖아요. 그 하루 전날 인사권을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행사했는데 진실화해위원장에 박선영 전 의원을 임명했어요. 정형식 재판관의 처형입니다. 그 난리법석에 딱 처형을.
이건
사전 보훈 아닌가?
누가 우연이라고 생각하나요?
<laughs> 이게 우연일 수가 있습니까?